친구들 안녕. 잘 지냈죠? 벌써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 것 같아요. 벌써 유월하고 둘째 주예요. 다음 달이면 어떤 학교는 방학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학기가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얼마 남지 않는 일 학기 알차게 그리고 보람있게 보내기 바라며 기도로 공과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 공과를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공과지만 그 안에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려는 친구들 되길 성령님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공과는 나는 말씀을 따라가요예요. 말씀을 듣거나 읽거나 해야 되는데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우리 함께 가볼까요? 끄끄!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일 절에서 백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지금까지 악한 길로 가지 않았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주의 법도로부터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주께서 친히 나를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이 나의 입에 얼마나 단지요. 나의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나는 주의 교훈들로부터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악한 길을 미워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며 내 길의 빛입니다. 나는 맹세했습니다. 다시금 확인도 했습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따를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일 절에서 백육 절 말씀. 아멘. 가장 좋아하는 책의 제목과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책 많이 읽지요? 그중 가장 좋아하는 책이 무엇이었나요? 선생님은 예전에 톨스토이 책을 좀 좋아했어요. 항상 읽을 때마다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아, 뭔가 내가 어른이 되면 이런 어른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책이었어요.
근데 세상에는 참 이 책 말고도 좋은 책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도 도서관 가면 책 많이 있죠. 그리고 권장책도 많고요. 하지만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책은 바로 성경책이에요. 선생님이 아까 말한 톨스토이 책도 성경 말씀의 선하심과 사랑과 지혜로움을 기본으로 하고 있는 책이었어요. 이 모든 게 하나로 똘똘 뭉친 책이 성경책이거든요. 그 어떤 책보다 우리 친구들이 바른 길로 인도해 줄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그림으로 된 아이콘에서 힌트를 얻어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어, 오늘은 좀 쉬운 것 같아. 글자 중간중간에 그림 아이콘이 있지요. 음, 스탠드도 있고, 뭐 반짝이는 뭐 별 같은 것도 있고, 우리 친구들 이미 끝낸 친구들도 있겠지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주의 책은 책? 책 아니죠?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에 스탠드요? 아니죠? 어, 옛날스럽게 하면 스탠드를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음, 등불. 내 발에 등불이요. 내 도로에? 아니죠? 내 길에 별이니다. 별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반짝반짝. 네, 빛이니다 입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동일하게 선생님과 했나요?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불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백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읽혀보세요. 규례, 법규, 규칙, 례. 규례란 일정한 규칙과 정해진 법을 뜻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는 법과 규칙이 되어요. 큐카드 문제! 음? 음? 알았어. 일 번 다음 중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한 단어가 아닌 것은 일 번 빛, 이 번 등, 삼 번 행위, 사 번 규례. 이 번 시편 기자는 무엇이 꿀보다 더 달다고 표현했나요? 삼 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땡이요 내 길의 땡이니이다. 이 땡이라는 글자에 당 정답을 넣어주시면 돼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각 반 담임 선생님께 문자로 넣어주세요. 친구들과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해 보세요. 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한번 지금 아래 보니까 지금 백일 절, 백사 절 말씀이 있어요. 지금 빈칸 한번 채워보도록 할 텐데, 어, 성경책 지금 준비됐죠? 음, 성경책에서 한번 구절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 번 백일 절에 어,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어떠한 글자가 올까요? 예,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이 번 백사 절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다음에 어떤 글자가 올까요? 명철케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우리 친구들 다 잘 찾았나요? 성경 구절을 이렇게 다 채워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악한 길로도 가지 않게 되고 또 지혜를 얻어 명철하게 됨을 알 수 있어요. 참 좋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시인은 어떤 태도를 가졌나요? 어, 백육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맹세하고 말씀을 따라 행하기를 굳게 결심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그 말씀을 지킴으로써 깨달을 수 있는 기쁨과 감사를 알기 때문에 말씀을 떠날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음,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지키며 행할지 적어볼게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어, 선생님은 조금 불편했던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학교에서 음, 조금 삐져 있고 뭐 이렇게 충돌이 있고 했던 그 친구들에게 어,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선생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어, 좀 더 하나님을 알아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음, 하루에 정해놓고 성경책을 읽어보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선, 친구들 위치에서, 어, 행할 수 있는 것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선생님은 부모님이 멀리 떨어져 계세요. 그래서 선생님은, 음, 어떤 걸 지킬 수 있을까 했는데 선생님은 부모님께 전화를 저번에 예전에는 한 번 드렸다면 이제는 한 두 번 드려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안에 있는 부모, 집안에 계신 부모님께 어떤 걸, 어, 지킬 수 있는지 작은 것부터 적어보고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말씀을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배워봤어요. 작은 것부터 실천하고 또 부족하거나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달라는 기도문을 적어보도록 해요. 그리고 기도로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배워봤어요. 한 주 동안에도 작은 것부터 실천하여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을 드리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빛이니이다.